영어를 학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주어하고 동사잖아. 그치? 주어는 어디까지일까? 그치? 무엇 무엇은 까지가 주어니까 여기까지가 다 주어. 그리고 동사는 뭐뭐하다. 그치? 중요하다라는 동사는 없고 중요한이라는 형용사는 있잖아. 그러면 뭐뭐이다라는 비동사가 필요하겠지. 그치? 그래야지 중요하다가 되잖아. 그치? 그런데 영어를 학습하는 것은을 만들려고 했는데 학습하는 것, 이건 어떻게 표현하지? 학습하다, 배우다는 아는데 배우다는 learn, 배우다잖아. 그치? 근데 학습하다, 그러니까 배우는 것, 이렇게 바꾸려면 그치? 두 가지 방법이 있지. 뒤에다가 ing를 붙이던가 아니면 앞에다가 to를 붙이던가. 그러면 배우다가 배우는 것, 학습하다가 학습하는 것으로 바뀌잖아. 그치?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 앞에 to를 붙이던가 뒤에 ing를 붙이던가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ing 붙이는 거, 우리 그걸 뭐라고 해? 그치? 동명사라고 하지? 동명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이렇게 동사 뒤에다가 ing 붙인 걸 우리가 동명사라고 하고, 동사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 뭐뭐하다로 해석하잖아. 그치? 그런데 얘가 명사가 되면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바뀌지. 동사가 명사가 돼서 이름이 동명사인 거고 방법은 동사 뒤에 ing 붙이면 되지. 그치? 이렇게 동사가 뭐뭐하는 것, 뭐뭐하기로 바뀌면 이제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뭔지는 다시 한번 여기서 확인해 볼게. 주어는 문장의 주인공이지, 그치? 무엇 무엇은 learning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은, 영어를 학습하는 것은 is very important. 매우 중요하다. 문장의 주인공, 동사 앞에 쓰지, 그치? 동사 앞에 있는 주어 찾을 수 있겠지? learn이 배우다인데 배우다가 아니라 배우는 것은 하려면 ing 붙이면 되지. 그 다음 The man's job is repairing personal computers. 그 남자의 직업은 했는데 여기서의 주어는 뭘까? 그치? 그 남자의 직업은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동사 앞까지 주어. 그 남자의 직업이 뭐래? repair가 뭐지? 그치? 수리하다잖아. 그런데 수리하는 것이야 라고 하기 때문에 ing를 붙였고 그 남자의 직업을 한 번 더, 주어를 한 번 더 설명하고 있어. 보충 설명하고 있거든? 그치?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보어라고 하잖아. 그 남자의 직업이 뭔지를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있어서 주어하고 보어가 사실은 같은 내용이지, 그치? 이런 거를 우리가 보어라고 하고 주어를 설명해주기 때문에 주격 보어라고 하지, 그치? 이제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명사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도 쓸 수 있고, 다음, My mother enjoys watching comedy shows. 우리 엄마가 주어네. 그리고 동사는 즐긴다. 그치? Enjoys. 근데 무엇을 즐기시지? 이런 것을 즐기시잖아. 그치? 우리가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석되는 건 목적어라고 하지. 코미디 쇼를 보다가 아니라 보는 것을 즐기셔라고 했어. 그래서 보다라는 동사를 ing를 붙여서 보는 것으로 바뀌어서 동명사가 되었고, 동명사는 이제 동사가 아니니까 목적어 자리에도 쓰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한 개 더. 이렇게 동사 뒤에 쓰는 목적어도 있지만 전치사 뒤에 써져 있는 거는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거든. 그래서 전치사 뒤에도 명사가 필요해. 그치? 그러니까 gardening, gardening은 정원을 가꾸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my father is interested in gardening. 우리 아빠는 gardening에 관심이 있으셔 라고 했거든. Garden이 명사로 정원이란 뜻도 있지만 정원을 가꾸다라는 동사도 있어. 그래서 gardening 하면 정원 가꾸기가 된 거야. 전치사 뒤에 써져 있는 이런 동명사는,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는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한다는 것도 기억하자. 그래서 지금 ing를 붙였을 때 이 동명사가 어디에 쓰이는지 얘기했는데 한 번 더 정리하면 주어, 그리고 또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 그리고 또 동사 뒤에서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 전치사 뒤에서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지금 여기 동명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문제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 나는 항상 말하는데 우리 아빠한테 뭘 말하냐면 뭐가 해롭다고 할까? 그치. Smoke가 좋을 것 같아. 담배 피다는 해롭다 하면 안 되겠지. 담배 피는 것은으로 바꿔줘야겠어. 담배 피다를 담배 피는 것은으로 바꾸려면 그치, ing를 붙이면 되겠지. e로 끝나는 동사는 e를 빼고 ing 붙이거든. 그래서 smoking은 harmful, 해롭다고 아빠한테 항상 얘기한대. Smoking is harmful. 그러면 여기서 smoking은 이 문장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그치? 동사 앞에 썼으니까 담배 피는 것은 해롭다. 주어 역할을 하고 있지.
그 다음 4번 한번 볼게. My little brother's hobby. 내 동생의 취미는, 여기까지가 주어네. 내 동생의 취미가 뭐냐면 model airplanes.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것이다가 좋겠지, 그치? 그렇다면 만들다를 쓰면 안 되고 만들다를 만드는 것으로 바꿔야 되잖아. Make가 뭘로 바뀌어야 될까? 그치? 동명사 making으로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내 동생의 취미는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것이야. 인데 여기서 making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그치? 주어를 한 번 더 보충 설명하고 있지. 취미가 뭔지를 한 번 더 보충해서 얘기해주고 있잖아. 주어를 보충 설명하니까 주격 보어. 주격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또 6번으로 좀 넘어가 볼게. Have you finished? Finished. 여기서 주어는 you. 너는 마쳤니? 뭘 마쳤냐면, 너는 끝냈니? 너의 보고서에 있는 error, 그 잘못을 correct가 고치다 이런 뜻이거든. 고치다 하면 안 되지. 고치는 것을 끝냈니? 라고 물어봐야 되니까 correct에다가 ing 붙여야겠지. 그치? 동명사로 바꾸고 correcting으로 바꿔야겠지. 그럼 여기서 correcting은 그치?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지. 고치는 것을 끝냈니? 라고 물어보니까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석되는 목적어지. 그치? 그래서 우리 오늘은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동명사라는 게 되는데 해석은 뭐뭐하는 것, 뭐뭐하기로 해석하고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렇다면 이렇게 문장에서 만약에 동명사를 만났을 때는 항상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 그치? 그렇게 하면 익숙해질 거야. 오늘 여기까지 할게.